라이브 켰다. <clears throat> 어, 그, 방금 여섯 시에 저 그, 비밀리에라는 채널과 함께 콜라보해서 음원을 낸 Antisocial이라는 노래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게 아마 이제 각종 음원 사이트들, 음원 플랫폼들 가시면 걸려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약간 노을 지는 방 일러스트 같은 그림 artwork인데 되게 예쁘고, 그거 노래를 모키오랑 같이 만들어서 이제 라이브 클립도, 라이브 부른 영상도 유튜브 비밀리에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까 많이 많이 <clears throat> 들어주시고요. 제목은 Antisocial이에요. 영어로 Antisocial. 어, 지금 딱 이 시간에 그냥 퇴근길에 듣기에 진짜 좋고, 어떻게 보면 약간 Nerdy Love랑 좀 감성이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어떻게 보면 Nerdy Love Part 투 같은 느낌도 있고요. 어, 네, 아무튼 많이 많이 노래 들어주시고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모키오, 제티 고맙고요. 믹스해주신 청무님, 권나무 기사님 마스터링 감사하고요. 상욱이, 지연씨 스타일링 감사하고, 혜정이, 지연이, 헤매 고맙고, 준훈이 매니저, 최고의 매니저 고맙고. <laughs> 좋아? 좋냐고. 네, 아무튼 그리고 저희 이제 에이앤알 분들도 너무너무 수고해주셨고, 아무튼 네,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고등래퍼 사 진짜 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이제 점점 음원들 나오고 하면서, 솔직히 그전에는 편집이 조금 느리, 느릿해서 어, 조금 루즈하지 않았나. 근데 이제는 편집이 이제 팍팍팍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음원들도 많이 나오고, 어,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많이 나오니까 이제 펜트하우스도 끝이라고 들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laughs> 고등래퍼가 이제 다시 날개를 펼 시간이 되지 않았나. 아무튼 고등래퍼와 Antisocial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